네, 안녕하세요. 카오디오 튜닝 매니아입니다. 이번 작업은 네, 혼다 골드윙 바이크, 네, 바이크의 스피커 교체 작업입니다. 이제 커버는 이렇게 이제 부부, 부속이나 이런 걸 분실하지 않게 이렇게 한쪽에 따로 탈착을 해 놓았고요. 이렇게 이제 스피커 이제 교체하기 전에 이제 배선 작업이랑 할 수 있게 기존의 바이크 내장재를 다 탈착을 완료했습니다. 요 전방에 있는 요 사 인치 스피커 오른쪽, 왼쪽, 그리고 네, 후방에 있는 사 인치 스피커 오른쪽, 왼쪽, 네, 이렇게 스피커 네 개를 뒤에랑 앞에 이렇게 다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, 그리고 네, 이쪽 한 군데 저 출력을 조금 더 보강할 수 있게 앰프, 미니 앰프로 장착 시공 작업입니다. 작업은 예약을 해서 시공 드리고 있고요. 저희 매장은 충남 보령, 대천, 그리고 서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작업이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.